네, 반갑습니다. 프로듀서 플립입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방구석 프로듀서로서 가지면 좋을 법한 태도에 관한 음, 재미없고 좀 딱딱한 얘기를 하려고 켰는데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조금 가벼운 얘기부터 하면, 음악을 하면서 돈이 저절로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제 음악을 병행할 텐데, 보통 이러다 보면 알바가 메인인지 음악이 메인인지 조금 현타가 오는 순간들이 올 거예요. 결국 항상 메인으로 삼아야 되는 게 음악이잖아요. 네, 자기는 고생하면서 꿈을 위해 달리고 음악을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 절대적인 음악 투자 시간으로 봤을 때 결코 효율적인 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어떻게 하면 한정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지를 고민을 해봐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연결고리를 만들어봐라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 대학생이었고 학업이랑 음악이랑 병행을 했는데 돈이 없어서 그때 어, 레슨 모집을 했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레슨 모집을 했어요. 그때 크레딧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나는 취미로 음악을 할 사람들을 위한 정도만 알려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제 음악들을 올려놨었어요. 근데 그때 몇 명이 오셔가지고 밥 굶고 다니지 않을 정도로만 딱 돈을 벌 수가 있었는데 그 레슨을 하면서 돈 버는 시간이 저한테는 그냥 알바하는 시간하고 달랐던 거죠. 왜냐면 내가 메인으로 삼는 음악이랑 연결 지점이 있었으니까 그 돈 버는 순간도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고 음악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군대에서 음악을 시작해서 휴가 때마다 이제 레슨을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레슨을 해주는 형이 해줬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어, 너가 컴퓨터에 앉아서 에이블톤을 켰을 때만 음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런 말을 했어요, 저한테. 어, 이 말을 조금 이 이야기와 관련해서 디벨롭을 시켜보면 어, 맥도날드 알바생 beatmaker 그리고 옷집 알바생 beatmaker 이 둘이 있다고 쳐보면 무조건 후자가 유리하고 효율적이라는 거죠. 옷집 알바생은 일하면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연구할 수 있고 그걸 자기의 메인하고 연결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시간 하나하나를 자기 메인으로 삼아야 할 것과 연결시키다 보면 절대적인 투자 시간도 늘려갈 수 있고 현타가 오는 순간들도 좀 줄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제가 예전에 닉미라 인터뷰나 메이킹 영상 보면서 했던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나도 하면 할 수 있을 정도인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결코 까는 게 아니라 막 넘사벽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막 연, 악기를 연주해야 되고 막 기타를 쳐야 되고 막 피아노를 화성학적으로 쳐야 되고 어떻게 보면 타입 비트 카테고리 안에 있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재능 있는 beatmaker들 솔직히 얼마나 많아요. 조명을 못 받았을 뿐이지. 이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아, 역시 미국에서 태어났어에 존나 부럽네. 두 번째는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보는 거예요. 왜 쟤는 된 거지? 여기서 두 번째 관점을 조금 더 확대해보면 결국 닉미라가 뜰 수 있었던 요소의 핵심들 중에 하나는 뜨기 전에 주스 월드가 옆에 있었던 거기 때문이죠. 그러면 나는 한국에 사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뜨기 전에 주스 월드를 내 편에 어떻게 두어야 하는 거지? 라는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대한 로드맵과 전략을 하나하나 세워나가는 거예요. 뭐 구체적인 방법론이나 이야기들은 차후 영상에서 소개하겠지만 어, 그러다 보면 아주 조금씩 길이 생겼던 것 같아요. 디엠으로 어떻게 다베이비 같은 외국 아티스트와 작업을 하게 된 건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위에 말한 접근 방식이 여러 가지 중요한 제 출발 지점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어, 조금만 다른 이야기를 여기다가 덧붙이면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을 때 창작을 하느라고 뭐 꿈을 위해서 방에서 하루 종일 음악을 만들고 고생을 하잖아요. 근데 억울하고 짜증나는 순간들이 정말 많이 찾아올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고생해서 음악을 만드는데 비트메이킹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아지다 보니까 누군가는 스플라이스 같은 사이트에서 몇 개 긁어와서 한 십 분 만에 만들어버리고 심지어 잘 나가는 아티스트와 작업하고 유명해지고 아니면 분명 나보다 퀄리티 낮은 음악이나 비트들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인맥 같은 것 때문에 잘 나가게 되고 심지어 자기가 잘 나가는 프로듀서가 되었다고 까불고 <laughs> 뭐 이런 거를 계속 방구석에서 보면서 버티다 보면 음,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게 되겠죠. 나이 스무 살도 아닌 어린 친구들이 벌써 내가 원하던 꿈들을 이루고 있고 시기 질투감도 들고. 근데 뭐 저도 옛날에 그랬죠, 당연히. 근데 이게 자기한테 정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부정적인 방향으로 자기 에너지를 쓰는 게. 어차피 세상은 불공평한 것들 투성이잖아요. 이건 바뀌지가 않거든요. 제가 살아본 결과는. 이걸 그냥 받아들이고 아무리 자기 생각에 좀 족같은 걸 봐도 그걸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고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만드는 게 남들과 조금 달라질 수 있는 팁인 것 같아요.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예전에 제가 너무 아마추어 때 씬에 들어오는 게 막막하고 알 길이 없으니까 막 찾아다녔어요. 좀 잘 나가는 프로듀서들을. 그 중에 한 명한테 제 비트를 들려드리고 뼈를 때려달라고 했었는데 그분이 한 이십 초인가 이십오 초인가 듣다가 더 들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 거면 음악 그만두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했었어요. 어, 그때 당시에 제가 슬럼프였는데 그때 버스 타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오랜만에 뭔가 막 신이 나는 거예요. 내가 저 새끼는 내 음악 듣고 쌉소리 못하게 실력으로 눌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날 이후로 삼 일 밤새면서 음악했던 것 같아요. 결국 뭐 그분 음악 관둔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자기가 어떠한 프로한테 음악을 들려줬는데 반응이 뭐 예를 들면 나한테 삼 개월 레슨 받은 수강생보다 못하네요. 아니면 이럴 거면 음악 관두세요라는 평가를 받아서 너무 상처받았어요. 자격지심이 느껴졌어요. 라고 말한 친구들이 저한테 많더라고요.
진짜 음악에 정답이 없고 그런 말에 상처받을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그 사람 생각인 거고 객관적으로 한번 참조해보고 고민해보고 자기 발전을 위한 긍정적인 에너지로 모든 거를, 모든 순간을 바꿔보라고 감히 제가 조언 같지도 않은 조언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네요. 더운데 다들 고생하시고 어, 앞으로는 좀 도움이 될 만한 뭐 비트메이킹 팁 같은 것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음악 작업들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